네, 이번 시간에는 OFJT 직장인 분들을 위한 엑셀의 기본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엑셀의 기본적인 명칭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네, 먼저 여기 보시는 영어 A, B, C 이렇게 있는 이것들은 열이라고 부르죠. 열, A열, B열, C열 이렇게 부릅니다. E열, F열 이런 식으로 부르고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은 1행, 2행, 3행, 4행, 5행 이렇게 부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한 이 칸은 B열 2행에 있는 셀이죠. 그래서 B2 셀이라고도 하고 B2번 셀이라고도 읽습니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또 볼까요? 그 다음 이 밑에 시트 1번이라고 써있죠. 시트 1번. 시트 1번은요. 쉽게 생각하시면은 저기 A4 용지 한 장, 그냥 종이 따로따로 한 장 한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볍게. 자, 그럼 더하기를 또 눌러볼까요? 그럼 새 시트, 시트 2 또 누르면 시트 3 이런 식으로 시트를 더할 때마다 시트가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현재 이 하얗게 불이 들어와 있는 곳이 현재 내가 지금 작성하는 시트가 됩니다. 지금 시트 3번, 2번, 1번 아무것도 적혀 있지가 않아서 구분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엑셀을 작성하시다 보면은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이 시트를 하나씩 이거 눌러놓고 나 1번에 하려고 했는데 4번을 눌러놓고 작성한다든지 이런 실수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트를 잘 구분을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시트의 이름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따닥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블럭이 잡힙니다. 시트 이름에다 따닥 더블 클릭하면, 그래서 이곳에다가 시트 1번 이렇게 작성할 수도 있고요. 또 한번 눌러볼까요? 따닥 누르면은 또 블럭이 생기죠? 그럼 무시하고 이 작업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요. 또 눌러볼까요? 따닥 누르면은 시트 3. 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시트에 이렇게 커서가 있는 상태에서는 그냥 그대로 냅두고 다른 데 가거나 이렇게 눌러주기만 하면 네, 넘어갑니다. 그리고 시트의 순서를 바꾸고 싶으면은 예를 들어서 시트 3번을 1번과 2번 사이에 넣고 싶다. 그러면 시트 3을 먼저 눌러 놓고요. 마우스를 이렇게 잡아당기면 검은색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검은색으로 삐죽하게 나온 모양이 이 사이에 될 때 손을 놓으시면은 시트 1번, 시트 3, 제2작업 이런 식으로 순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열도 보시면은 자, 글씨가 이렇게 써 있어요.
자, 이렇게 글씨가 써 있는데 이 글씨에서 우리가 보통 이 글씨를 다 보이게 하려면은 이 A열의 열 너비를 이렇게 늘려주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좁으면 혹시 여기 글씨가 써 있다가 이렇게 안 보일 수 있으니까 늘려주시는데, 좋은 팁을 드리자면 이 늘려줄 때 잡아당기지 마시고 여기다 커서를 놓고 더블 클릭을 하면 따닥 가장 긴 글씨 기준으로 이렇게 늘어납니다. 긴 글씨. 그쵸? 자, 그리고 여기다 또 그 B열 밑에다 한번 가짜만 써볼게요. 네. 혹시 이렇게 글씨를 쓰다가 위하고 겹치는 글씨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가나 다라 말을 쓰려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쓴 상태에서 그냥 엔터를 누르면 그게 입력되고요. 만약에 난 다른 거 쓰고 싶어. 나, 다, 라, 마, 바. 그러면 무시하고 그냥 타자를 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행도 마찬가지. 행도 늘리고 싶으면요, 행을 잡아가지고 사이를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면은 행이 늘어나고요. 네, 입력한 글씨를 이런 식으로 늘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지울 때는 엑셀은 좀 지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테두리 이렇게 뭔가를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지운다고 여기를 잡아가지고 그냥 delete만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럼 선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선이. 그래서 이 선까지 다 지우려면 아예 B, C, D, E 열을 이렇게 다 잡아버리던지, 아니면 선이 있는 행을 3, 4, 5, 6, 7 이렇게 잡아 끌어가지고 우클릭해서 삭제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다 밀려나면서 지워지죠. 이렇게 지우셔야 확실합니다. 그냥 그 부분만 delete를 하면은 거기에 있는 서식이나 뭐 여러가지 테두리 등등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지울 땐 이런 식으로 삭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엑셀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자, 이렇게 테두리가 다 넣어 있어요. 이렇게 테두리가 있죠. 제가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출력을 하려고 보잖아요. 그럼 여기 한번 봐보세요. 테두리가 없는 곳은 그냥 이렇게 하얀 여백으로 나오고, 출력을 할 때 그냥 글씨만 써 있습니다. 이렇게 테두리를 넣어주셔야 우리가 원하는 표 모양을 나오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그냥 쭉 잡아당겨서 우클릭해서 삭제, 이렇게 하는 게 가장 깔끔하게 지워진다고 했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자료를 입력하실 때 우리 보통 목록을 만들기 때문에 1번, 2번, 3번 이렇게 쓰잖아요. 이런 거를 직접 타자를 이렇게 치지 마시고 그냥 뭐 1번, 2번 이렇게 써놓으세요. 그리고 두 개를 먼저 잡아당겨서 블럭을 잡은 다음에 우측 하단에 놓고 채우기 핸들로 쭉 잡아당기면은 네, 이렇게 1, 2, 3, 4, 5, 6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2, 4를 한번 입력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2, 4 두 개를 잡아놓고 당기면 2씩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죠. 3하고 6을 입력하면 어떤 답이 나올지 예상되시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잡아 당겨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엑셀에서는 자료를 좀 더 수월하고 빨리 입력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자료를 입력할 때 또 좋은 점, 이렇게 입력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미리 입력해야 될 곳을 범위를 마우스로 끌어서 잡아 놓는 거예요. 그럼 어떤 점이 좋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다 입력을 했어요. 이렇게 하고 보통은 우리가 이제 다음 칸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위쪽 여기다 보통 커서를 누르기 위해서 화살표나 방향키로 이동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엔터만 누르면 이런 식으로 입력이 됩니다. 자, 또 반대쪽 같죠? 자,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범위를 잡아두고 하면은 확실히 좋은 점은 내가 혹시나 오타가 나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디가 잘못됐는지 이렇게 옆을 보면서 좀 입력할 수 있고, 그리고 같은 열을 입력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연락처 입력할 때는 숫자 키패드에 있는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고, 주소를 입력하실 때는 자판에 주소를 치셔야 하니까 또 이 기본 자리로 가면 되고, 그런 식으로 자리를 입력할 때 이렇게 양쪽을 왔다 갔다 하시면은 좀 더 여러분이 그 자료 입력할 때 도움이 되겠죠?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또 알려드리고 싶은 단축키는 컨트롤하고 Z, 컨트롤 Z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컨트롤하고 Z. 자, 한번 눌러볼까요? 한번 이걸 컨트롤을 누르고요. Z를 계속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한번 Z만 눌렀다 떼어줍니다. 컨트롤은 계속 누르고 있어도 상관없고요. 자, 또 한번 눌러볼게요. 한번 더 눌러볼까요? 네, 또 눌러보겠습니다. 계속 한 번씩 이렇게 눌러볼게요. 어떻게 되죠? 바로 직전으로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요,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처음으로 막 돌아가려고 쭈르르륵 삭제되면서 다시 맨 처음으로 가는데, 여러분이 이렇게 끊어서 한 번씩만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은 계속 과거로 돌아가서 혹시나 여러분이 뭔가 지웠다가 잘못됐거나 아니면은 뭔가 앞에서 실수로 없어졌다, 그럴 때 얼른 되돌리면 지금처럼 이렇게 되돌아갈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컨트롤 Z는 꼭 알아두셔야 될 기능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하고 F1번도 한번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컨트롤 F1번. 자, 컨트롤하고 F1번 한번 눌러볼게요. 뭐가 없어지고 있냐 한번 봐보세요.
네, 위에 있는 메뉴가 사라졌다 나타나요. 여러분이 뭔가를 클릭을 잘못하셔가지고 위에 메뉴가 이런 식으로 사라졌다가 생겼다가 합니다. 물론 이렇게 사라진 상태에서 누르면 메뉴가 생기긴 해요. 하지만 함수 입력하는 곳이랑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를 생기게 할 때는 컨트롤하고 F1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잘 생기는 것, 그것도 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위에 있는 각각의 좀 메뉴를 잠깐 보자면은 여기 이곳은 지금 저장한다고 써있죠. 컨트롤 S, save의 약자를 따서 엑셀을 저장할 때 쓰는 겁니다. 여기는 바로 뒤로 되돌리는 거. 이거는 너무 되돌렸어. 아, 나 한번 다시 앞으로 가야겠어. 그러면 앞으로 되돌리는 거. 그리고 여기 홈은요, 보통 가장 기본적인 글씨체 바꾸고, 그리고 정렬, 가운데 정렬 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셀 서식에 대한 뭐 설정도, 기본적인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 자, 그리고 삽입 볼까요? 삽입은 파워포인트의 삽입과 비슷합니다. 네, 피벗 테이블, 표, 그림, 도형, 그리고 차트도 넣고요. 네, 여러 가지 하이퍼링크도 있고 텍스트 상자, 워드아트 많이 있죠. 네, 이런 걸 다 대부분 자료를 입력하고 넣을 때는 다 삽입에서 뭔가 기능들 좀 수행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페이지 레이아웃은요, 각 종이 출력할 때 종이 여백이나 이런 걸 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서. 네, 이쪽에서. 근데 실제로 이제 어느 정도 작성이 되고 파일에서 인쇄 버튼을 여기서 인쇄 이쪽 가서도 이제 조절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사실 이쪽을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죠. 자, 그 다음에 수식 볼까요? 수식은 함수 삽입을 하는데 함수는 사실 마우스가 여기 있어서 이쪽에 삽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걸 눌러서 검색할 수도 있죠. 함수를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와서 굳이 수식창을 자주 오진 않는데 보통 많이 오는 거는 우리가 범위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름 정의하라고 했던 그 부분, 그 이름을 지울 때는 여기 이름 관리자라는 곳, 여기서 지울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은 이름 정의에 대한 이름이 잘못된 이름을 지울 때 보통 많이 옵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 볼까요? 데이터는 컴퓨터 활용 능력이나 뭐 기본적인 시험 문제에서도 많이 좀 보는 그 외부 텍스트 파일을 가져온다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보통 문제 풀거나 아니면 그 기본적인 내림차순, 오름차순 정렬할 때, 그리고 필터, 자동 필터와 고급 필터를 설정할 때 이쪽으로 좀 많이 오고요. 그리고 여기 데이터에는 또 데이터 통합 기능도 있고, 여기에 가상 분석에 보면 시나리오, 목표값, 데이터표 등 뭐 그룹, 부분합, 여기에 기능이 많죠. 사실 이쪽은 좀 자주 오는 편입니다. 데이터. 자, 검토. 검토는요, 맞춤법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입력하나 뭐 검사해주는 곳인데 사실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오진 않습니다. 검토는. 자, 보기는 현재 지금 내가 이 화면을 보고 있는 그 창에 대해서 설정을 하는 건데, 자, 이렇게 수식 입력줄이 사라졌다 생기기도 할 수 있고, 이제 눈금선도 이렇게 보이고 안 보이기도 할 수 있고, 이런 기능들은 다 여기서 사실 수행을 합니다. 이곳에서 매크로도 있고요. 매크로를 근데 매크로는 보통 저기서 하진 않고요. 네, 이런 식으로 기능들을 좀 수행을 하는 것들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또 여러분이 좀 알면 도움되는 단축키를 또 하나 알려주면은 컨트롤하고 마우스 휠, 네, 컨트롤하고 마우스 휠을 위로 돌리면 이렇게 배율이 커지고요. 컨트롤하고 마우스 휠을 아래로 돌리면 이렇게 멀리 보는 것처럼 배율이 작아집니다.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그리고 컨트롤 Z는 되돌리는 거라고 했죠. 그럼 컨트롤 X는 잘라내기. 자, 컨트롤 X 여기다 놓고 컨트롤 V 붙여넣기, 잘라내기죠. 자, 여기는 컨트롤 C 복사, 컨트롤 V 하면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는 원본이 존재하고, 잘라내기는 원본이 완전 잘려서 나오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기능. 그리고 저장할 때 꼭 필요한 것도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저장할 때는 여기서 저 디스켓 눌러도 되고, 파일에서 여기 이제 저장 눌러도 되는데, 한번 여기 눌러볼게요. 저장. 저장할 때는요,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게 뭐냐면은 두 가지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는 어느 방에다가 저장을 했는지 그 위치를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그 이제 뭐라고 저장을 하셨는지 파일 이름을, 이 두 가지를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항상 제가 수업을 하면서 느끼는 점은 이름을 기억을 못하든지 어디다 저장했는지 몰라가지고 다음 시간에 불러와 보라고 하면 이걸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저장하시는 위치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고, 자, 저장을 눌러볼까요? 자, 이 PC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오죠? 위치 추가 눌러볼까요? 네, 여기 원드라이브 뭐 이런 거 있는데, 사실은 여러분이 그냥 저장하실 때는 가볍게 이 PC를 더블 클릭하셔도 돼요. 따닥. 자, 그럼 이렇게 창이 뜨죠? 이 상태에서 내가 저장하고 싶은 위치는 문서다. 문서. 그리고 ITQ 안에 아니면 그냥 바깥 문서 안에다 하고 싶다. 그럼 여기다가 문서라고 눌러 놓으시면은 여기 위에 보시면 내 PC의 문서 이렇게 써 있죠? 그럼 지금 저장하는 파일은요, 내 PC의 문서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 파일 이름은 이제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라고 저장을 한번 했다고 쳐볼게요.
자, 이렇게 홍길동이라고 저장을 했습니다. 자, 제가 아까 두 가지 기억해 달라고 했죠? 저장한 위치, 그리고 뭐라고 저장했는지 저장 이름. 여기 홍길동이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러면 보통 이제 어떻게 찾으면 되냐면 엑셀을 이렇게 끄더라도, 네, 다 껐어요. 그래도 내 PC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문서에 홍길동, 여기 홍길동 있죠? 홍길동 이거 더블 클릭 해볼까요? 네, 작성한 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반드시 여러분이 저장한 위치하고 저장할 이름 이렇게만 잘 저장해 주시면은 네, 바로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일단 가장 기본적인 한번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